일단 채용 논란에 윤석열 씨 공정이 무너졌다라고 국정조사.
다른 말씀 또 없으세요? 자,
채용 얘기를 안 해주시는 건가요?
시중에 용산 대통령실, 이른바 용궁으로 가는 세 가지 지름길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첫째, 대통령의 일가 친인척일 것. 둘째, 대통령의 측근 지인일 것. 셋째, 윤핵관이 추천한 자일 것.
난 그래도 칠 급에 넣어줄 줄 알았는데 구 급에 넣었더라고요. 최저임금보다 조금 더 받습니다.
사적 채용 논란에 대해서 악의적 프레임이다, 이렇게 이제 규정을 하셨는데,
대통령실은 공개 채용 제도가 아니고 비공개 채용 제도, 소위 말하는 엽관제라고 하는데요.
네.
엽관의 엽자는 사냥을 뜻합니다. 승리 대가로 관직을 나눠 갖는다. 이런
친척 문제를 뭐 거론을 하시던데 열심히 함께 선거운동을 해온 동지입니다.
프레임 씌우기로 보는 시각은 대통령부터 대변인까지 정권 핵심부가 똑같이
사적 채용이라고 하는 그런 틀로 호도를 하는 거는 대선 승리를 위해 헌신한 청년에 대한 역차별이라고.
대통령의 사십 년 지기의 아들은 없었어요. 대통령이 잘 아는 사람의 아들은 없었어요. 선거에서 뛴 사람이 일, 이십 명이 아니잖아요. 음. 그럼 왜 대통령의 지인 아들만 그러면 능력 있는 거냐.
이걸 딱 보는 순간 엠비 정부 초기에 소고기 촛불 시위 기억하시죠? 지금은 사적 채용이니 이제 뭐 그걸 국정조사하자 그러면서 시작을 하는데요.
음.
좀 심하다. 어, 야당이 좀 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 번 한 탄핵, 두 번은 못할까라는 의견이 점점 나올 것 같다.
현 정권이 변화의 신용이라도 보여주지 않는다면 민심의 위반은 더욱 가팔라질 수밖에. 안녕하세요. 논썰의 손원재입니다. 대통령실 사적 채용 논란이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내세웠던 공정과 상식에 대한 국민의 신뢰도 급속히 허물어지고 있습니다. 구급 비하 발언으로 공무원 취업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등극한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이십 일 자신의 발언에 대해 사과했습니다만 한번 돌아선 민심은 요지부동인 듯 보입니다. 이십이 일 발표된 칠월 삼 주차 한국갤럽 여론조사를 보면 윤 대통령의 국정에 대한 평가는 긍정 삼십이 퍼센트, 부정 육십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전주와 비교해 국정 지지도는 삼십이 퍼센트로 동일했지만 부정평가는 칠 퍼센트포인트나 증가했습니다. 삼 주 전까지는 주로 중도층과 무당층에서의 변화였으나 칠월 들어서는 윤 대통령의 호의적이던 고령층, 국민의힘 지지층, 보수층 등을 비롯한 대부분의 응답층에서 긍정률 하락, 부정률 상승 기류가 공통되게 나타났다. 한국갤럽은 분석했습니다. 권 원내대표 사과와 대통령실 해명 등에도 부정평가는 지지층에서마저 더 늘어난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 대통령과 정부 여당, 한마디로 집권 세력이 사적 채용 문제에 대해 보여주는 모습은 국민의 눈높이와는 너무도 거리가 멀기 때문입니다. 안드로메다에서 온 사람들 같습니다.
이십 일은 집권 세력의 두 축인 대통령실과 여당이 한꺼번에 사적 채용 논란을 잠재우기 위한 행동에 나선 날이었죠. 먼저 권성동 원내대표는 이번 논란 확산의 계기가 된 자신의 발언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최근 대통령실 채용과 관련한 저희 발언에 대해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청년 여러분께 상처를 주었다면 사과드립니다. 소위 사적 채용 논란에 대해 국민께 제대로 설명드리는 것이 우선이었음에도 저의 표현으로 논란이 커진 것은 전적으로 저희 불찰입니다.
권 원내대표가 사과한 건 윤 대통령의 사십 년 지기이자 강릉의 한 통신설비업체 대표인 우아무개 씨 아들이 대통령실 사회수석실 행정요원으로 근무 중인 사실과 관련한 자신의 발언에 대해서입니다. 윤 대통령 부부의 친척과 지인이 대통령실에 근무하는 사실이 잇따라 드러나면서 사적 채용 논란이 가열됐는데요. 권 원내대표는 이중 우씨 아들에 대해 십오 일 내가 추천했다며 엄호에 나섰습니다.
후보가 어디 가면 따라다니면서 추운데 고생했습니다. 나중에 장제원한테 물어봤더니 대통령실에 안 넣었다 그래서 내가 좀 뭐라고 했습니다. 넣어주라고 압력을 가했더니 자리 없다고 그러다가 나중에 넣었다고 하더라고요. 난 그래도 칠 급에 넣어줄 줄 알았는데 구 급에 넣었더라고요. 최저임금보다 조금 더 받습니다. 한 십만 원. 내가 미안하더라고요. 최저임금 받고 서울에서 어떻게 살아 강릉 촌놈이.
문제가 된 대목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압력을 가했다는 대목입니다. 처음엔 대통령실에 자리가 없다고 했는데 나중에 넣었다고 사실상 청탁에 의한 지인 채용을 자백한 셈입니다. 둘째는 칠 급인 줄 알았는데 구 급에 넣었더라. 그 월급 받고 어떻게 사느냐고 말한 대목입니다. 공시생과 취업준비생은 물론 국민 다수에게 허탈감과 울분을 불러일으켰죠. 공무원 시험 합격은 권성동, 이런 패러디 밈의 확산을 불러오며 현 정권의 공정과 상식에 대한 의문을 증폭시켰습니다. 권 원내대표는 십칠 일 취임 백 일 기자 간담회에서도 아무 문제 없다 이런 주장을 되풀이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갖고 사적 채용이라고 주장하는 거는 일반직 공무원과 별정직 공무원의 채용 절차, 채용 방법, 그리고 채용 관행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국민들을 호도하기 위한 프레임이다.
이러던 권 원내대표가 이십 일 사과에 나선 것은 발언 파문이 걷잡을 수 없이 번지고 국정 지지율에도 부정적 영향을 끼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날 사과도 자신의 표현이 잘못됐다는 것일 뿐 별정직 채용 자체엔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주장을 되풀이한 것이어서 진정성에 의문이 제기됩니다. 권 원내대표는 사과한다는 문구 바로 뒤에 이런 주장을 덧붙였습니다.
선출직 공직자 비서실의 별정직 채용은 일반 공무원 채용과는 본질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러한 청년들이 역대 모든 정부의 별정직 채용 관례와 현행 법령에 따른 절차를 거쳐 각 부서의 실무자 직급에 임용되었습니다.
본질적으로는 문제가 없지만 표현을 잘못한 것은 사과한다 이런 건데요. 그러나 이런 알맹이 빠진 사과에 고개를 끄덕일 국민이 얼마나 될지 의문입니다.
강승규 대통령실 시민사회수석은 이날 사적 채용 논란은 악의적 프레임이다. 오히려 비판 여론에 역공을 가했습니다. 엽관제라는 생소한 단어까지 써가며 적극적으로 반박에 나선 겁니다.
경제가 매우 위중한 상황인데 지금 대통령실 채용제도와 관련해서 사실을 왜곡해서 프레임을 통해 공적 채용을 한 비서진을 사적 채용이라고 비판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는 것이죠.
음. 음.
대통령실은 공개 채용 제도가 아니고 비공개 채용 제도, 소위 말하는 엽관제라고 하는데요.
예. 음.
비공개 채용을 통해서 하는데 이런 부분 등이 공적 채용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검증과 여러 가지 자질 능력 등을 평가한 뒤에 채용되는데도 사적 채용이다, 뭐 측근, 지인 등을 그 비밀리에 채용한 것처럼 프레임을 씌워서 보도하는 것이 또는 그 공격하는 것이, 야당이 공격하는 것이 적절치 않다, 이런 저의 반박입니다.
예, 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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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엽관제, 영어로는 spoil system이라고 하죠. 엽관제는 정치적 지지자를 지지에 대한 보답 차원에서 공무원으로 채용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스포일은 전리품을 의미합니다. 엽관의 엽자는 사냥을 뜻합니다. 승리 대가로 간직을 나눠 갖는다, 이런 뜻입니다. 정실주의라고도 하죠. 미국에선 십구 세기 말까지 거의 모든 공무원을 이런 식으로 충원했습니다. 그러나 미국도 한 지지자가 공직을 주겠다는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며 제임스 가필드 제이십 대 대통령을 암살한 사건이 벌어진 뒤죠. 천팔백팔십삼 년 펜들턴 법을 만들어 연방정부 공직자를 공채로 선발하는 실적제, 메리트 시스템, 능력주의로 바꾼 바 있습니다. 다만 펜들턴 법 이후에도 선거로 뽑히는 선출직 공직자를 보좌하는 비서실이나 고위 정무직의 경우엔 선거 캠프 출신이나 후원자를 임용하는 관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도 청와대 참모나 국회의원 비서진의 경우 캠프 출신을 배치하는 이른바 어공, 어쩌다 공무원 기용이 통상적으로 이루어져 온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렇더라도 일정한 선이란 게 있는 법입니다. 별정직 공무원으로 캠프 출신 어공을 뽑는다고 해도 대개는 대통령이 소속된 정당의 당직자나 의원 보좌관, 각 분야 전문가 등을 선별해 충원해 왔습니다. 지금 정권처럼 캠프 출신이라고 해서 실력이 검증되지 않은 대통령 부부의 지인 자녀나 친인척을 대놓고 여러 명씩 기용한 사례는 찾아보기 힘듭니다. 물론 대통령도 부속실 등 개인 보좌의 성격이 짙은 기구엔 일정한 정도까진 잘 알고 편한 사람을 두고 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처럼 부속실을 넘어 시민사회수석실, 총무비서관실 등 대통령실 부서 전반에 친인척과 지인을 앉히는 것은 선을 넘어도 한참 넘은 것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 정권에도 어, 일부분에 대해서 사적 채용이 있었습니다.
네.
특히 비서 같은 사람들은 좀 평상시에 잘 아는 함께 일하기 편한 분들을 채용을 했죠.
음. 네네.
그렇지만 이제 형식을 다 갖춰서 했고 그 설명을 잘 해줬는데 이번에는 이게 도가 지나친 것 같아요.
예. 음. 어떤 점에서요?
그래서 좀 뭐 여러 사람이 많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끼리끼리 한다, 해먹는다 이런 비난이 있고,
음. 강승규 수석의 이제 그 말씀에 따르면 이해 충돌 소지가 없었고 그다음에 캠프를 선거 캠프를 거치면서 능력이 검증이 됐는데 왜 그게 문제가 될 수 있는 거냐 이렇게 이제 그 이야기를 하던데 어떻게?
과거에도 그런 관례가 있고 청와대에서는 늘공과 어공들이 함께 근무합니다.
음, 음. 음. 네.
그렇지만은 그 어공이라고 하는 것은 대개 당직자들이 와 있는 분들이 많았고 그렇게 사적 채용은 굉장히 제한됐습니다.
음. 아.
예.
음, 그래서 이 사람을 쓰고 싶었는데 공교롭게도 이 사람이 대통령과 잘하는 사람의 뭐 아들이다, 뭐 예를 들어서 뭔가 뭐 친인척이다.
네.
이러면 이때는 경계를 하고 오히려 채용을 안 하는 게 그 상례고 상식에 맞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아, 그렇죠. 어, 당연히 그거야 안 되죠.
박지원 전 원장도 지적했듯이 윤석열 정권은 국정의 중추인 대통령실과 내각 인사에서 지인 찬스나 사적 채용 논란을 빚은 사례가 이전과 비교하기 어려울 정도로 너무 잦습니다. 대통령실 비서관급 아래로만 한정해 놓고 봐도 우아무개 구급 행정요원 논란에 앞서 오랜 지인의 아들로 평소 윤 대통령을 삼촌, 김건희 여사를 작은 엄마로 부를 정도였던 황아무개 시민사회수석실 행정관 기용, 외가 친척인 최아무개 선임 행정관 기용 등의 문제가 불거진 바 있습니다. 우아무개 행정요원 논란이 한창이던 십구 일에도 윤 대통령과 검찰에서 함께 일한 수사관 출신이죠. 주기환 전 국민의힘 광주시장 후보 아들이 부속실 육 급 행정요원으로 근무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지금 연일 터져나오는 대통령실 직원들의 문제, 채용 문제는 과거 어느 정권에서도 볼 수 없을 정도로 대통령실이 정말 썩은 내가 진동한다, 이런, 이런 이야기가 돌 정도로.
대통령실에 채용되진 않았지만 이원모 대통령실 인사비서관의 부인이죠. 윤 대통령 부부와도 절친인 사이로 알려진 신아무개 씨가 나토 정상회의 순방에 민간인 자원봉사자 신분으로 참여했고 대통령 부부 행사기획 등의 국가 공무를 수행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김건희 여사 또한 봉하마을로 권양숙 여사를 방문할 때 지인을 대동했고 자신의 회사인 커바나 컨텐츠 직원 두 명을 대통령실에 채용해 논란을 빚었습니다. 이원모 비서관 부인 신 씨와 신 씨의 어머니는 지난 대선 때 윤석열 당시 후보에게 각각 천만 원씩 이천만 원의 고액 후원금을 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우아무개의 구급 행정요원도 대선 때 천만 원의 후원금을 냈다고 합니다. 정상적이라면 대가성 논란 가능성을 의식해서라도 이런 인물들에게 특혜로 비칠 수 있는 조처는 자제하는 게 상식입니다. 그러나 지금 집권 세력은 정반대의 모습을 아무렇지 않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시중에 용산 대통령실, 이른바 용궁으로 가는 세 가지 지름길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첫째, 대통령의 일가 친척, 친인척일 것. 둘째, 대통령의 측근 지인일 것. 셋째, 윤핵관이 추천한 자일 것.
가뜩이나 답답한 국민의 염장을 지르는 건 성찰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집권 세력의 안이한 인식, 오만한 해명 태도입니다. 앞에서 권성동 원내대표와 강승규 수석의 주장을 살펴봤습니다만 사적 채용 논란을 부당한 정치 공세 프레임 씌우기로 보는 시각은 대통령부터 대변인까지 정권 핵심부가 똑같이 공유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지난 팔 일 외가 신척인 최아무개 선임 행정관 논란에 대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친척 문제를 뭐 거론을 하시던데, 제가 정치를 처음 시작할 때부터 이마 캠프에서 그리고 우리 당사에서 열심히 함께 선거운동을 해온 동지입니다.
십팔 일 출근길엔 사적 채용 논란과 관련한 질문이 두 차례나 나왔지만 답변을 피했습니다.
잇단 채용 논란에 윤석열, 윤석열식 공정이 무너졌다라고 국정조사 요구 목소리까지 있는데 혹시 다시 인사 전반을 짚어볼 계획 있으신지요?
뭐 다른 말씀 또 없으세요? 자, 오늘 하루 잘 보내십시오.
채용 얘기를 안 해주시는 건가요?
대통령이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 참모들 태도가 다를 수가 없습니다. 강인선 대변인은 검찰 수사관 출신 주기환 전 광주시장 후보의 아들 논란에 대해 이런 해명을 내놨습니다.
주 씨는 일정기획팀의 일원으로 대선 당일까지 근무를 했습니다. 마땅히 그 노력과 능력을 인정을 받아서 인수위에 합류를 했고, 그리고 대통령실에도 정식으로 채용이 됐습니다. 대통령실 입장에서 이런 설명을 드리는 것은 이와 같이 대선 기간 내에 묵묵하게, 묵묵히 일을 한 실무자들에게 정당한 기회를 주는 것이 공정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사적 채용이 아니라 공정한 처사였다 항변입니다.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 징계 이후 부쩍 방송 출연이 잦아진 인물이죠. 나경원 전 의원은 이런 주장에서 한 발 더 나가기까지 했는데요.
이걸 딱 보는 순간 엠비 정부 초기에 소고기 촛불 시위 기억하시죠?
예.
그거의 데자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미국산 소고기 먹으면 뭐 뇌에 구멍이 숭숭 나느니 하면서 온갖 정말 거짓말로 다 국민들을 호도하고 그렇게 해서 엠비 집권 초기에 국정 동력을 확 떨어뜨렸잖아요.
음.
지금은 이제 보니까 뭐 사적 채용이니 이제 뭐 그걸 국정조사하자 그러면서 시작을 하는데요.
음.
좀 심하다. 어, 야당이 좀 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어처구니 없습니다. 사적 채용 논란이 윤 대통령의 지지 기반을 흔드는 위기 요인으로 떠오른 건 야당의 거짓 선동 때문이다, 이런 주장인데요. 짧은 생각입니다. 국민이 바보입니까? 국민 눈높이에서 볼 때 대통령실 채용 자체에 공정과 상식에 반하는 요소가 포함되어 있지 않고서야 야당이 프레임을 짠다고 그대로 수용할 국민이 얼마나 될까요?
나 전 의원이 상식을 되찾고 정략적으로 사안을 재단하는 프레임의 덫에서 한시바삐 헤어나길 바랍니다. 국민의힘 내에서도 나 전 의원과 달리 공정과 상식의 회복을 주문하는 목소리도 없지는 않습니다.
앞으로의 그 인사 좀 시스템을 조금 좀 대폭 좀 개선하고 바꿔야만이 지금 현재 그 낮은 국정 지지율을 좀 끌어올릴 수 있다 보고 있고요. 어, 그러기 위해서는 초심으로 다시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초심으로?
초심이 뭐였는가 하면은 어, 공정과 상식이었지 않습니까?
예.
왜냐하면 인사 같은 경우에 어, 공정과 상식에 부합하는 인사였느냐라는 걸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아니었다라고 한다면 분명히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부분 어떻게 개선하겠다라는 이런 얘기가 나왔어야 되는데.
주목되는 건 윤 대통령의 핵심 지지층에서도 사적 채용 논란 등에 실망해 지지를 철회하는 움직임이 번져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지난 대선 때 윤 대통령을 지지했던 이십 대 남성층에서 사적 채용 논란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일치 한겨레 기사는 지난 대선 때 윤 대통령에게 투표했던 서울거주 이십 대 남성 아홉 명과 카카오톡 방담을 나눈 내용을 담았습니다. 이를 보면 이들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 실망한 핵심 이유로 윤석열표 공정과 상식의 붕괴 꼽았습니다. 그리고 이를 불러온 가장 큰 계기로 장관 인사와 대통령실 채용 과정에서 불거진 아빠 찬스, 사적 채용 논란을 들었습니다. 이런 내용이 담겼습니다. 이름은 가명입니다.
빚투 탕감은 절대 공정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투기성 부채를 지원해주는 것이 옳은지 의문이 듭니다.
공정의 가치 지키고 싶어하는 세대로서 내로남불적 행태에 분노를 느낍니다. 저렇게 알 거였으면 주변에 이 번을 찍는 것을 추천하지도 않았을 것이고요.
공무원 시험 합격은 권성동, 권무술수 권성동이란 말이 회자되는 상황에 대해서 정부가 정말 무겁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청년들에게 실망감 드려 죄송하다는 대국민 기자회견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윤석열식 공정과 상식이냐란 말이 실망감을 대표한다. 한 번 한 탄핵, 두 번은 못할까라는 의견이 점점 나올 것 같다.
어떻습니까? 지지층에서도 정권의 앞날에 대한 우려가 나오는 모습입니다. 사적 채용이 아니라 엽관제에 따른 공정 채용이라는 대통령과 집권 세력의 항변이 전혀 먹혀들고 있지 않다. 이런 사실을 보여줍니다. 윤 대통령의 직무수행에 대한 부정평가가 더 상승한 한국갤럽 칠월 삼 주차 조사 결과도 같은 맥락입니다. 집권 세력은 지금이라도 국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만 합니다. 무엇보다 지인 찬스 사적 채용 논란을 야권의 정치적 프레임으로 치부하는 오만과 불통을 버려야 합니다. 이공삼공 세대에게 정권의 항변은 내로남불의 징표로 다가설 뿐입니다. 사실 이는 현 정권의 자업자득이기도 합니다. 이공삼공 세대의 공정에 대한 감각과 정서는 기성세대와 확연한 차이를 보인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경쟁에 입각한 실적주의, 능력주의를 공정의 표준으로 보는 시각이 뚜렷합니다. 현 정권은 바로 이런 시각을 부추기고 전 정권 비판에 활용함으로써 집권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놓고 정작 자신들이 보여주는 행태는 실적주의와 거리가 먼 엽관제, 정실주의로 흐르고 있습니다.
비판에 대해선 프레임 짜기라고 역공을 합니다.
그런 실무자들이 대통령실에서 일하는 것을 사적 채용이라고 하는, 사실 이전에는 저, 전혀 들어본 적이 없는 그런 틀로 호도를 하는 거는 사실 대선 승리를 위해 헌신한 청년에 대한 역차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 정권이 엽관제를 얘기하지만 실상은 현대에 진화한 엽관제와도 어긋나는 행태가 일상화돼 있습니다. 캠프 출신을 비공개 채용한다고 해도 엄정한 검증 절차 등 공정의 외관은 반드시 지킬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현 정권의 대통령실 인사에선 이런 과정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사십 년 지기의 아들은 없었어요. 대통령이 잘 아는 사람의 아들은 없었어요.
네.
그리고 당이나 이런 데서 추천을 해도 청와대에서 검증에 걸리거나 이러면은 가차 없었고, 또 이 사람이 이 직책에 맞느냐 이 문제를 봤죠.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선거에서 뛴 사람이 일, 이십 명이 아니잖아요. 그럼 왜 대통령의 지인 아들만 그러면 능력 있는 거냐.
음.
우모 씨의 아들도 전공이 뭐 꼭 성악이라서가 아니고 사회수석실에 그분이 근무해야 될 아무런 적절성이 없어요.
음. 네.
이런 거죠. 거기다가 겸직을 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절차, 검증, 적절성 이런 게 다 결격이 된 거지.
음. 네.
집권 세력은 본질적으로 아무 문제 없고 표현만 잘못이다, 이런 근시안적 인식에서 벗어나야만 합니다. 왜 자신들의 항변에도 국민 다수는 공정과 상식을 깬 사적 채용으로 이 문제를 바라보는지 근본적 성찰이 있어야만 합니다. 친인척 채용 시 더욱 엄격한 검증을 거치도록 하는 등의 제도적 개선책도 찾아 내놓아야 합니다. 국회는 이미 지난 이천십칠 년 사촌 이내의 인척 채용을 금지하고 팔촌 이내의 인척 채용 시에는 반드시 고지하도록 법을 개정한 바 있습니다. 이후 문재인 정부 청와대도 국회의 법 개정에 맞춰 청와대 직원을 채용할 때 가족이나 친족이 근무하고 있는지를 묻도록 내부 지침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대통령실이 보이는 모습은 이보다도 훨씬 뒤처진 게 사실입니다. 현 정권이 변화의 시늉이라도 보여주지 않는다면 민심의 위반은 더욱 가팔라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논설에서 함께 계속 주시하도록 하겠습니다.